그래도 을사년에는 기운 자체가 저는 좋다라고 보기 때문에 조금 기대하셔도 좋은 그런 띠들이라고 저는 볼 수가 있어요.
네. 음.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을사년 경제적으로 너무 힘든 한 해입니다.
네.
네, 그래서 올해 선생님 보시기에 금전운이 가장 좋은 나이들은 어떤 나이들이 있을까요?
음, 뭐, 이거는 다른 선생님들 다 알다시피 올해 을사년이기 때문에 을사년하고는 합의 든 띠들, 띠들이나 어느 정도의 그 기운은 다 알 거예요.
네.
그러니까 닭띠들이나 소띠들이 기운이 조금 합이 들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보는데, 일단은, 음, 닭띠들이 사십 대 닭띠들이 있어요.
네.
사십 대 닭띠면 사십, 사십오 세 거예요. 신유생들이 어떤 문서운이나 계약운들이 좋아요.
음. 음.
그런 기운이 좋기 때문에 그런 운이 좋다라고 좀 보고요. 다음에 오십 대가 있을 거, 오십 대는 소띠 기운, 소, 소띠, 오십 대 소띠들, 오십 대 소띠면 오십삼 세인가, 소재 계축생, 요런, 요런 분들은 일복이 많아.
음. 네. 네.
일적인 부분이 승급이 되거나 승진이 되거나 어떤 확장이 되거나 그런 기운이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 전반적으로는 일단은 사십일 세 소띠들, 사십일 대 소, 소띠들도 어찌 네, 사십 대 소띠들도 어떤 변화의 기운이기 때문에 어, 확장을 하거나 넓히거나 그런 기운이 강하거든요.
네. 어, 저네요? 을축생. <laughs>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기회가 오면은 도장을 찍고 사인을 하는 게 더 좋다라고 보는 그런 기운을 갖고 있고요.
어, 네네.
어, 갖고 있고, 다음에 저는 전반적으로 사십 대와 오십 대를 봐요.
음.
올해는 사십 대의 어떤, 어, 소띠와 뭐, 어, 오십 대의 소띠와 뭐 소띠와 닭띠의 기운을 얘기하거든요.
네네.
그 띠들이 전반적으로는 어떤 그 문서운들이 좋고, 다음에 이제 승진운도 좋고, 그다음에 사업을 확장하는 것도 좋고, 여러 가지 어떤, 어, 뭔가 매매 운도 괜찮기 때문에 사인이 되거나 도장이 찍히거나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좋다는 거죠. 그래서 사십 대에서 오십 대들의 어떤 소띠 기운들과, 어, 닭띠 기운들은 그래도 을사년에는 기운 자체가 저는 좋다라고 보기 때문에 조금 기대하셔도 좋은 그런 띠들이라고 저는 볼 수가 있어요.
음. 네. 음. 그럼 선생님 보시는 채널에 육십 대 분들도 상당히 많으니까, 그럼 선생님 보시기에 육십 대 분들 중에서는 재물운이 가장 좋은 나이가?
네. 음. 네. 근데 육십 대는 사실은 육십, 육십오 세 신축생은 있긴 해요. 근데 이분들이 재물운은 좋아.
네.
단지 상문살이 끼었거나 조금 건강에 이상이 올 수는 있어요.
네.
그거를 아셔야 되는, 되는 게, 돈이 아무리 많이 들어와도 이 사람이 몸을 치거나 아프면 돈이 나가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운이 아무리 좋다 그래도 아까 건강이나, 어, 이렇게 상가집에 안 가거나 조금 그런 걸 조심해야 되는 그런 그 육십오 세들이 그런 기운을 갖고 있어서 조금 좋다기보다는 조심할 게 많은 거예요.
음. 네.
어, 좋은 기운도 갖고 있지만 조금 안 좋은 것도 같이 있다.
음. 네.
그래서 건강을 좀 조심해라 하는 그런, 음, 그렇게 띠라고 볼 수 있겠어요. 네.
어, 올해 소띠분들이 다들 금전운이 괜찮네요.
네, 괜찮아요.
네.
금전운도 좋고 운이 좋다니까요. 이게 육십오 세도 있어요.
음.
신축생이 운이 좋긴 한데 중요한 건 내가 건강에 이상이 오거나 이 사람 상문 바람이 들어서 조금 문제가 올 수도 갑작스레 조금 안 좋은 사고를 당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항상 감지하시고 조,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죠.
음. 음.
그렇게 하면은 뭐 또 괜찮아요.
네.
근데 이제 돈은 번데 대신에 이게 아프면 돈이 나가는 게 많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안 뽑았는데 뭐 금전 운은 괜찮아요. 육십오 세도.
음.
응, 그렇게 보면 되겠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올해 이분들은 좀 기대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네.
네.
그렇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음.